네, <clears throat> 내일 탄핵소추안 투표가 내일 4시로 당겨졌다고 합니다. 예. 자, 제가 국힘 의원 나리님들께 한 가지 팁을 드리겠습니다. 당리당략에 따르지 마시고 그냥 사리사욕을 채우세요. 예, 마음의 소리를 들으세요. 예, 아시지 않습니까? 우리 이번에는 1년 지나도 안 잊습니다. 지금 우리 혹은 우리를 대리하는 사람들에게 총부리를 겨눈 걸 생방송으로 봤어요. 그걸 어떻게 잊어요? 최순실 때하고는 달라요. 예. 국민의힘 의원 나리님들이 탄핵 트라우마를 얘기하시고 계시는데 몇 천만의 국민들은 계엄 트라우마가 다 생겼어요. 저도 잠을 못 자요. 가슴이 두근거려. 이거 평생 갑니다. 예. 그러니까 내일 그 찬성 가로 그 무기명 투표인가요? 예, 내일 무기명 투표를 살짝 하시고 기표하신 다음에 나와서 좀 티를 내요. 우리가 알아챌 수 있게. 예, 코를 이렇게 슬쩍 만져. 그러면 <laughs> 우리들이 자, 국민의 여태까지 좀 괘씸했지만 그분들을 환영하면 아마 그분들은 그래도 반겨줘야겠죠? 네, 예. 근데 이게 또 다 반겨주기에는 우리가 다 품기에는 우리 품이 너무 좁아. 그래서 우리가 선착순 10명만 받읍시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 서둘러야 돼. 국민의 그 의원 아린님들은. 그래서 더도 말고 몇 명? 몇 명? 10명입니다. 네, 그러니까 꼭 다음 총선, 다음 지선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 사실 국민보다는 자기 자신을 더 위하시는 분들이잖아요. 자, 그러니까 그냥 자기의 마음의 소리를 들으시고 내일 기필코, 예, 자, 내 미래의 의원을 꿈꾸며 이렇게 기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다음 노래는 제가 그 예전에 이명박 각하에게 봉헌했던 노래가 있습니다. 네, 이게 다 돈 때문에 이러는 거 아닙니까? 이게 막 그 김건희 씨 그 고속도로 막 휘고 주식 8만 주 때리고 막 이런 게, <laughs> 예. 그래서 원래 돈의 신이라는 가사였는데, 제목이고 가사인데, 이번엔 돈의 힘으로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같이 한번 힘차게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르셔도 그냥 눈치껏 옆에서 따라 부르면 <laughs> 그냥 이렇게 한번 그냥 돈의 힘! 이러면 돼요. 자, 마지막으로 제 이제 마지막 곡들이어서 무료 공연이야. 내일 유료 공연 때 와. <laughs> 자, 사람들이 자, 아, 물론 그 뭐 이렇게 추우신데 고생한 건 알겠는데, 자, 제가 마지막으로 저기 그 윤방부한테 할 말이 있는데요. 그 예전에 정말 저 황당했던 게 그 국회에서 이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나. 이거를 뭐 날리면이 어쩌고 저쩌고 막 그랬잖아요. 예, 국민들을 정말 바보로 알았죠. 아, 그래서 제가 바이든 날리면을 응용해서 한마디 한 말씀 올리고 제가 마지막 곡들 하겠습니다. 내일 국회에서 이 새끼들이 탄핵하면 윤석열이 쪽팔려서 어떡하나.